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십이월 이십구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입니다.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잠언서 삼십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영혼을 살찌우는 끼니, 영혼을 살찌우는 끼니입니다. 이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다 같이 우리 두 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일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입을 열어 지혜를 베풀며 그의 혀로 인애의 법을 말하며 자기의 집안을 보살피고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아멘.
우리는 십 절서부터 르무엘 왕에게 이 삼십일 장 그 잠언, 조언, 격언을 해주었던 그 르무엘 왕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책의 소제목을 보면 현숙한 아내라고 되어 있지만 이 자기 자신의 어머니에 대해서, 여성에 대해서 나에게 이런 영향을 끼친 그런 분에 대해서 어떤 분인지를 소개하고 자랑하고 교훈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단순히 여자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혜롭고 슬기로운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있는 위치에서 잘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세상에 본이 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그것을 내가 좋은 장점을 우리가 얻고 교훈을 삼을 줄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르무엘의 그 어머니를 통해서 지혜로운 삶이란, 지혜로운 그런 사람이란 어떤 사람들을 쭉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 중에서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영혼을 살찌우는 그런 끼니라는 제목으로 그분의 삶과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사람은, 사람은 생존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능력치를 말하죠. 어제 어, 오전쯤에 우부년 집사님 전화를 주셨어요. 목사님, 저 컨테이너 옆에 고양이 한 마리가 <laughs> 지금 뭐 이렇게 죽어간다는 거예요. 어, 누워있는데 꿈쩍도 안 하고 아직 살아있긴 한데, 그래서 예, 제가 좀 더 나가보겠습니다. 그래서 나가봤더니 진짜 한 마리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컨테이너 밑에 사는 그 새끼가 두 마리 있었는데 한 두 주일 전에 한 마리가 비틀비틀하면서 사태 갖고 있더니 걔, 걔가 아마 좀 그런 것 같고, 아마 그 옆에 있던 그 강아, 이, 예, 고양이였던 것 같아요. 난지 한, 한 두 달 정도 된, 한, 한 달 반 정도 된 그런 애인데, 하니까 누워있는 거예요. 들어 올렸는데 축 처지고 눈도 뭐 초점도 없고, 아, 근데 숨은 쉬는 것 같고 겨우. 아, 그래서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야, 그러면 아, 그, 그 마지막 순간이라도 좀 따뜻하게 보내자. 그래서 이제 제 방에 들어와서 밑에 전기방에서 이렇게 수건에서 덮어줬더니 한참 있다가 어, 어, 약간 온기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나갔다 와서 뭐 좀 뭐 먹을 것도 좀 사오고 뭐 그랬는데 결국에는 한 아홉 시쯤에, 아홉 시쯤에 마지막으로 숨을 한 두세 번 뻑뻑하더니 막 안 움직이더라. 그래서 제가 아, 왜 얘가 이렇게 했을까? 일단 추위가 일단은 한 삼 일간 엄청 추웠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렇지만 먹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먹지를. 뼈가 앙상하고 힘이 없고, 그래서 뭐 급한 대로 뭐라도 좀 우라도 사와가지고 이렇게 주사기를 통해서 먹였는데 먹지를 못해. 먹지를 못해. 이렇게 억지로 이렇게 넣어주면 입 벌려가지고 막 이렇게 억지로 넣어주면 가끔가다 한 번씩 꿀꺽 하긴 하는데 뭐 내가 보니까 이미 틀린 것 같아. 그래서 살아가면서 먹지를 못하면 우리의 생존력은 현격하게 떨어집니다. 아무리 내가 신체가 어려울지라도 먹는 게 조금 되면, 먹으려고 하는 의지가 있고 소화력이 뒷받침되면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망가졌던 우리의 건강을 회복할 수 있어요. 근데 먹지 못하면 지금 뭐 근육이 이거 이렇게 있고 내가 막 키가 장대하고 힘이 있어도 먹지 못하면요, 천천히 우리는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자, 오늘, 오늘 그 르무엘 왕의 그 어머니는 어떤 분이었느냐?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게을리 얻은 양식을 먹지 아니하나니. 즉, 먹을 걸 먹었다는 거죠. 나쁜 양식, 헛된 양식이 아니라 좋은 양식을 먹었다는데, 그게 뭐 맛있는 거, 영양가 풍성한 거, 뭐 육류냐 단백질이냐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게으름에 게을러서 얻는 양식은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즉, 부지런히 내가 일해서 뭔가 해서 내가 거기서 수확해서 내가 얻은 양식, 아니면 수고하고 얻은 양식. 우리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냥 일 안 하지 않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우리, 우리 그런 걸 우리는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열심히 일해도, 일해서 얻은 걸 가지고 우리가 즐거움을 느끼고 만족을 느끼고 그것을 우리가 살아가야 될 텐데, 그렇지 아니하고 가만히 앉아서 돈 벌면 우리는 그걸 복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나요?
서울의 아파트 값이 뭐 한 몇 년 사이에 두 배로 올랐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 아이고, 아이고, 맞아. 역시 집은 서울에 있어야 돼. 이런 생각을 한다든지. 아, 용인도 요즘 많이 좀 오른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아, 어디 좀 땅을 사놓을 걸. 이런다든지. 아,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이 루벨 그 왕의 그 어머니는 우리가 어제까지 쭉 얘기한 것처럼 부지런해요. 정말 다방면에 출중해요. 그게 그분의 양식이었다는 거예요. 그게 그분을 힘있게 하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부지런함의 양식을 얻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가 부지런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를 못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죠. 오 달란트, 이 달란트, 일 달란트 각각 나옵니다. 근데 그 달란트라는 것이요, 이게 엄청 큰 액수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그 달란, 일 달란트가 얼마만, 얼마만한 그런 돈이냐. 요즘 가치로 환산한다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달란트. 일 달란트. 일 달란트 받은 사람이 혼나잖아요. 꾸지람을 받잖아요. 그 일 달란트를 얼마쯤 될까요? 환산하면. 누가 그걸 다 계산을 했어요. 계산했더니 얼마냐? 놀라지 마세요. 십억. 일 달란트가 그 당시에 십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상상해 보십시오. 그 종이 주인에게 십억을 맡았어. 이거를 관리하라고 줬으니 종이 언제 그런 돈을 만져보냐 이거죠. 겁나잖아요. 아, 나한테 십억 누가 맡기면 이거 이 들고 있는 것 자체가 불안한데, 그러니까 이 종이 가서 땅에다가 묻은 게 그게 이해가 되는 거예요. 변명이 되는 거죠. 근데 주님 뭐라고 얘기하느냐? 악하다 그래요. 게으르고 악하다 그래요. 즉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이걸 잃어버리면 되지 않을까? 내가 이거 가지고 손해보면 되지 않을까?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해를 당하지 않을까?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다가 우리가 얻는 영적인 질병이 있는데 바로 게으름의 병. 게으름의 병. 이거보다 무서운 게 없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답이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부지런하여 우리의 영혼이 살찌우는 건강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무엇에 우리가 부지런하고 우리가 무엇에 집중해야 되고 무엇에 관심을 갖고 우리가 무엇을 하려고 우리가 우리의 에너지를 써야 될까요? 어디에다가? 기도해. 쉬지 말고 기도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영혼을 살찌우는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고 영혼을 살리는 선교와 전도와 봉사에 우리가 부지런할 때 여기에는 성공과 실패를 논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잘했다 칭찬하시며 부족한 것을 채우시고 있는 것을 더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전도에 실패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아이, 그렇게 내가 노력했는데 안 돼요. 하나님이 너 왜 못했어? 그밖에 너 이번에 열 명 작정했는데 한 명도 못 왔잖아. 그렇게 꾸지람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못할까봐, 어길까봐 내가 기도하지 않는 것보다 못하더라도 작정하고 기도하고 주 앞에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때가 아니라도 다음에라도 하나님께서 움직여주시고 채워주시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부지런히 하십시오. 지난주에 목적헌금 작정서가 나갔죠. 나갔죠?
네.
네. 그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부담스럽죠. 아니 뭐 십일조도 해야 되고 뭐 감사헌금도 하고 일천번제도 하고 아 이것, 이것도 하고 부담되죠. 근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부담될지라도 우리가 작정할 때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올해도 여러분 내가 쉬지 말고 부지런히 행해야 될 것, 거룩한 부담을 갖고 우리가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여러분 영혼이 살찌우는 부지런한 하나님의 영적 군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게으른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이 새벽 미명에 깨어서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수많은 말과 수많은 언어들이 있지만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혼을 살찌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세상에 많이 있지만 우리가 영혼을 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귀하고 복된 일에 힘을 쏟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건강하게 하시고 살찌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흠향하실 만한 거룩한 믿음의 족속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보지 못하고 우리가 넘겨, 넘겨지는 것들이 있습니까? 깨닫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습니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결단하게 하셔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주변에 많은 고통 중에 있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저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살피게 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합력하여 선을 이룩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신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찬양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함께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시고.